비즈니스와 스포츠 둘 다 완벽하게 챙길 수 있는 스마트워치를 찾고 계신가요? 바쁜 일상 속에서 두 가지를 모두 소화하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닌데요. 그런데 이러한 고민을 해결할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화웨이 iOS 워치 X입니다. 이 제품은 비즈니스와 스포츠를 아우르는 스마트워치로 여러분의 모든 순간을 놓치지 않도록 지원합니다. 32GB의 대용량 메모리는 필요한 앱과 데이터를 넉넉히 저장할 수 있어 언제든 활용 가능합니다. 또한 건강관리 기능도 뛰어나 심박수, 혈액산소 농도, 수면 패턴, 혈압까지 세심하게 모니터링합니다. 모든 기능이 하나의 스마트워치에 집약되어 있어 효율적이고 편리하죠. 일상의 혁신을 더하고 싶은 분들께 화웨이 iOS 워치 X를 추천드립니다. 지금 경험해보세요. 스마트워치 선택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일까요? 바로 스마트함과 내구성의 조화입니다. 혹시 작은 화면으로 중요한 정보를 놓치고 계시거나 물에 젖을까 걱정되신 적이 있으신가요? 매일 충전을 해야 하는 번거로움 때문에 고민이셨다면 이제 해결책이 있습니다. 바로 울트라 시리즈 8 스마트워치입니다. 울트라 시리즈 8 스마트워치는 1.85인치의 넓은 화면을 통해 모든 정보를 선명하게 확인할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물 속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어 실생활에서 더욱 편리합니다. 또한 무선 충전이 가능하여 충전의 번거로움을 줄였으며 배터리는 최대 7일까지 지속되어 자주 충전할 필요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GPS와 NFC 기능까지 탑재되어 다양한 스마트 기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일상 속 어디서나 이 시계 하나로 더 똑똑한 생활을 만들어 보세요. 울트라 시리즈 8 스마트워치는 당신의 일상을 혁신적으로 바꿔줄 것입니다. 이 제품은 바로 화웨이 GPS 스마트 시계 남성용입니다. 이 시계는 군사 등급의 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어 야외 모험을 즐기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비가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으며 튼튼한 내구성 덕분에 어떤 환경에서도 잘 견뎌냅니다. 또한 이 스마트 시계는 운동 중에도 손쉽게 소통할 수 있는 블루투스 통화 및 보이스 어시스턴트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제 손목 위에 작지만 강력한 도우미 덕분에 운동에 더욱 집중할 수 있습니다. 매일의 일상을 업그레이드하고 싶으시다면 화웨이 GPS 스마트 시계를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